안녕하세요. 사사시대 이후에 조상들이 보여준 믿음과 신약 성도를 위해 예비된 새 약속에 대해 언급합니다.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11장 32절에서 40절입니다. 32절. 그리고 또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기드론, 바락, 삼손, 입다, 다윗, 그리고 사무엘과 예언자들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시간이 모자랄 것입니다. 이미 중요한 것을 모두 말한 터라 더 이상 선진들의 소개가 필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아벨로부터 라합에 이르기까지 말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계속해서 말할 필요를 더 이상 느끼지 않은 것입니다. 사사시대 이후 예증의 대상이 없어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말한 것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충분히 전했다고 믿기 때문이요. 또한 그들의 믿음의 증거들을 모두 말하려면 시간이 모자랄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드온과 바락과 삼손과 입다 등 사사들은 믿음을 찾아보기 어려웠던 시대에 속했습니다. 그때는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그들 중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각 사람에게서 우리는 비난할 만한 것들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믿음이 불완전하고 온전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인정해 주십니다. 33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정복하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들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고. 믿음으로라는 것은 믿음의 선진들이 믿음을 삶의 수단과 방편과 행동의 매개로 삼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삶과 사역에서 믿음을 빼버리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이들처럼 믿음에 근거한 삶, 믿음으로 특징 지워지는 삶, 믿음의 증거가 드러나는 삶이 되길 바라는 것입니다. 기드온이나 삼손이나 입다, 다윗 모두 위대한 전쟁의 영웅들입니다. 그들은 전쟁에 나갈 때 칼이나 창보다 믿음이라는 무기를 더욱 중히 여겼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믿음의 정예 소수 300명을 이끌고 횃불과 항아리만 가지고 거대한 미디안을 무찔렀습니다. 삼손은 블레셋을, 입다는 암몬을, 다윗은 블레셋과 암몬과 모압을 비롯한 여러 왕국을 쳐부수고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사용해야 할 병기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아니고서는 이 세계를 복음으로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만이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의를 행한다 할 때 의는 재판정에서 행해지는 판결과 관련됩니다. 의를 행한 것은 의로우신 하나님 편에 서고자 했음을 뜻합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약속들이라고 복수형으로 쓰인 것은 이 사람들 모두에게 각각 다른 약속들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34절 불의 능력을 꺾기도 하고 칼날을 피하기도 하고 연약한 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서 용맹한 사람들이 되기도 하고 이방 군대를 물리치기도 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불을 직접 끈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떨어지게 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견고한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과학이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기적을 행하셔서 구원하심으로써 불의 능력을 소멸시키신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칼날을 피했고 엘리야는 아합과 아세라의 칼날을 피했고 엘리사는 아람 왕의 칼날을 피했습니다. 칼은 권세의 상징으로 나타납니다. 원래 권세란 의로운 통치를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불경건하고 악한 자들은 이것을 오용하고 남용함으로써 믿음의 사람들을 고난에 빠뜨린 것입니다. 연약한 데서 강하게 된 사람으로는 두 눈이 뽑힌 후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 블레셋을 대파한 삼손과 죽음을 앞두고 얼굴을 벽으로 향해 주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적으로 치유된 히스기야가 대표적이라 하겠습니다. 신앙적 위기에 직면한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을 잃지 않을 때 전혀 예기치 못한 놀라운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능력은 믿음을 통해 역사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35절 여인들은 자신의 죽은 사람들을 부활로 되돌려 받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고문을 당했지만 더 나은 삶으로 부활하기 위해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사르밧 여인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을 때 엘리야 선지자의 기도를 힘입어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수넴 여인은 늦게 얻은 아들이 나이 어려 죽었을 때 엘리사 선지자에게 급히 도움을 청했으며 엘리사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기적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그 여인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자기 아들들을 죽음 가운데서 되돌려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히브리서 저자는 그 여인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분명히 증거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죽음 가운데서도 새 생명을 얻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합니다. 당시 죽음이 두려워 그리스도교 신앙을 버리고 유대교로 되돌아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믿음의 삶은 죽음도 이기게 하는 능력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고문이라는 단어는 북을 두드리는 채에서 유래했습니다. 북을 치는 사람이 북채를 쥐고 힘껏 북을 두드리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을 고문한 것입니다. 그들이 극형을 당하면서도 믿음을 지켜낸 것은 더 좋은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조롱과 채찍질을 당하고 결박되고 투옥되기까지 했기에 이들을 격려하며 믿음을 굳게 붙들고 고난을 이겨내게 하기 위해 말하는 것입니다.
37절 그들은 돌에 맞았고 톱질을 당했고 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양가죽과 염소가죽을 입고 떠돌아다녔으며 그들은 가난했고 고난을 당했고 학대를 받았습니다. 돌에 맞아 죽은 사람으로서 구약 성경에 기록된 대표적인 선지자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입니다. 스가랴는 아버지 여호야다가 생존해 있을 때 가졌던 신앙을 팽개쳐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죄악에 빠져든 유다 백성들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책망한 결과 요아스 왕이 시킨 사람들에 의해 성전 뜰 안에서 돌로 맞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의로운 심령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악인들이 던진 돌에 맞아 거룩한 곳에서 순교했던 것입니다. 신약시대에는 바로 스데반이 당한 일입니다. 그 역시 구약 성경을 들어 복음을 전하고 책망함으로써 유대인들의 마음을 찔리게 만든 결과 그들에 의해 성 밖으로 끌려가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톱으로 켜져서 잔인하게 죽임을 당한 사람은 선지자 이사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탈무드와 이사야의 순교라는 유대 위경 문헌을 비롯하여 초대교회 교부들의 전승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사야는 히스기야 왕의 아들인 므낫세 왕이 보는 앞에서 톱으로 켜져 두 동강 나 죽었는데 죽임을 당하는 동안 큰 소리로 울부짖거나 울지 않았으며 몸이 두 조각으로 잘릴 때까지 그의 입술이 성령으로 말하였다라고 전해집니다. 칼로 죽임을 당한 것은 사울 왕 시대 때 죽임당한 제사장들과 여호야김 왕이 죽인 예언자 우리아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떠돌아다녔다는 것은 순교하지 않고 살아있는 자들의 고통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믿음을 증거하는 삶 때문에 일정한 거처가 없이 유리하는 상태에 있었던 것입니다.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었다는 것은 들과 산으로 유리할 때 입었던 초라하기 짝이 없는 옷을 가리킵니다. 엘리야 선지자와 엘리사 선지자가 이런 옷을 입고 유랑했고 이사야의 제자들 역시 광야와 산중과 동굴 등에서 짐승 같은 생활을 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유리하는 생활을 할 때 그들에게는 항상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고난이란 단어는 압착기에 눌리다는 뜻으로 심하게 눌림을 당한 것을 뜻합니다. 예레미야도 불의를 행하거나 법을 어긴 일이 없음에도 마치 범법자라도 되는 것처럼 학대 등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았습니다. 38절 세상은 그들에게 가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땅굴 등에서 떠돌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이 세상의 나그네로 여기고 세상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광야와 산과 동굴과 땅굴 등에서 떠돌며 산 그들의 모습은 머리 둘 곳 없다고 하셨던 예수님이 사셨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성도들은 이 세상에 터를 닦고 뿌리를 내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자신이 돌아갈 본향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유리하는 것을 불행으로 여기지 않으며 불평하지 않습니다.
39절. 그런데 이들은 모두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지만 약속하신 것을 받지 못했습니다. 증거를 받았다는 신적 수동태로 이 사람들의 믿음에 대한 증인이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생전에 메시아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 전, 곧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죽었던 것입니다. 신약시대의 성도들에게는 그리스도를 통한 약속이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예수께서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고 하신 후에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다고 하셨습니다. 구약시대 아무리 놀라운 믿음을 지닌 선진들이라 할지라도 현재 성도인 우리가 누리는 영적 특권과 비교할 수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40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더 나은 것을 예비해 놓으심으로 우리 없이는 그들이 온전해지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약 성도들을 위해 준비하신 더 나은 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속과 그로 인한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제를 가리킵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신약의 성도들, 곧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미리 구원하신 구원을 멀리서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자신의 시대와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미래 하실 일에 대한 믿음을 따라 살았으나 그들의 주변 사회는 당시 세상이 그대로 존재할 것처럼 살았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실체를 경험하게 되는 히브리서 원독자 같은 신약의 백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들의 믿음은 영원히 무의미한 상태로 남게 될 것입니다. 신약의 우리들의 존재는 구약의 백성의 믿음이 옳았다는 것을 확증함으로써 그들을 온전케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뛰어난 지도자나 족장이나 사사나 왕이나 예언자나 순교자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이 장을 마감하는 구절들에서 우리는 이름은 알 수 없으나 영웅적인 믿음으로 소중히 기억될 사람들을 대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고난을 믿음으로 극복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그리스도인들의 현재 믿음의 생활이 항상 승리적인 것만이 아니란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을 항상 고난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질병과 핍박과 고난과 위협과 비방이 따라올 수 있으며 그것으로 인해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나은 미래의 소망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으므로 이러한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이 세상에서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입니다. 성공지상주의적인 현대교회는 이 세상에서 믿음의 승리와 고난이 항상 함께 있다는 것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믿음은 일상적인 삶에서 순종으로 나타나며 그 순종에는 고난과 희생이 동반됩니다. 하늘의 기업을 바라보며 인내하면서 오늘도 믿음을 순종으로 나타냅시다.